안녕하세요. 나이가 들면 삼백만 원짜리 시계를 차거나 삼만 원짜리 시계를 차거나 모두 똑같은 시간을 알려준다는 것을, 사십만 원짜리 위스키를 마시거나 사천 원짜리 소주를 마시거나 취하는 것은 똑같다는 것을, 백 평짜리 집에서 살거나 열 평짜리 집에서 살거나 잠자는 것은 마찬가지라는 것을, 진정한 행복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고 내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일 등석을 타건 이코노믹석을 타건 비행기가 추락하면 똑같이 죽는다는 것을, 따라서 같이 만나서 웃고 노래하고 이야기 나누고 함께 할 사람이 있다는 것이 행복입니다. 무엇이든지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데크 또한 그런 것 같습니다. 매번 시공할 때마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매번 배우며 초심, 초심, 초심이라는 단어를 마음속에 새기며 더 많은 장점이 있는 데크를 만들려고 노력하는 데크 시공의 원칙, 데크시공 전문 목수 박정화의 데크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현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면 작년에 작업한 금천구 소재 시내들이라는 유치원에 오래되어 비가 새고 부식된 데크를 철거 후 재시공하고 누수로 인한 사이딩을 교체하고 누수 방지하기 위해 처마에 물 흐름판을 시공하고 유치원 전체에 스테인을 도료한 현장입니다. 오늘의 데크 이야기는 무방부 데크인 나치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로 하겠습니다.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오백 원입니다. 댓글에 말로만 오백 원을 보내주시면 제가 오백 원씩 적립하여 뜻깊은 곳에 기부하겠습니다. 나치 천연 데크목은 내구력이 뛰어나고 부패에 매우 강하며 강도가 좋은 목재로서 실내 바닥재뿐만 아니라 외부 데크재로 사용하는 천연 데크목입니다. 나치의 특성은 나치는 아름답습니다. 색상이 밝고 무늬가 화려해서 내외장의 벽면을 아름답게 해줍니다. 더욱이 용오로 잘 빠지지 않고 뒤틀림이 적습니다. 나치는 비에 강합니다. 밀도가 높고 테레판 오일이라는 수지가 많아서 습기에 강합니다. 습기에 강한 만큼 외부에 사용하는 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나치는 자외선에 강합니다. 자외선에 의한 변색이 적고 강한 햇빛이 변형이 적습니다.
야외에서 사용하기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라치는 수명이 오래갑니다. 라치는 침엽수 중에서도 오일 성분이 가장 많은 수종의 하나로 긴 수명을 자랑합니다. 값비싼 하드우드 계열의 제품에 비해 가격 대비 성능이 아주 우수한 목재입니다. 라치의 완벽한 건조가 생명입니다. 라치는 오랜 기간 동안 조성된 수목만 벌목하여 장기간 건조한 원목만을 사용하여 생산하기 때문에 품질이 아주 우수합니다. 라치는 자연 그대로의 멋이 있습니다. 라치는 자연이 주는 멋과 아름다움이 가득합니다. 라치는 브러쉬 가공면이 자연스럽고 세련미가 갖추고 있습니다. 라치는 낙엽송이라 불리기도 하며 목재는 매우 단단하며 수분에 강해서 습기가 있는 베란다에 사용을 해도 별 문제가 없는 목재입니다. 라치 데크재 주용도로 중국어, 중구조용재, 교량재, 바닥재, 사이딩 소재 등 많은 곳에 필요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말씀은 천연 데크재는 라치 데크재뿐만 아니라 이페 데크재, 바킬라이 데크재, 말라스 데크재, 울린 데크재, 멀바우 데크재 등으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천연 데크재의 가장 큰 특징은 별도의 방부 처리를 하지 않은 천연 목재로 습기 및 외부 영향 등에 강한 제품입니다. 매번 배우며 초심이라는 단어를 마음속에 새기며 더 많은 장점이 있는 데크를 만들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데크드림의 구호인 제품보다는 작품이라는 구호를 외치며 오늘도 하루 힘차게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